고청모닝, 고촌교회 청년들의 높고 푸른 아침 고청모닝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어제 어, 공휴일인데 잘 쉬었죠? 네, 잘 쉬었으리라 <laughs> 생각합니다. 네, 또 오늘 하루 또 힘차게 다시 또 오늘 내일 공부하고 일할 텐데 힘을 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함께 볼까요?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이 배운 교훈을 거슬러서 분열을 일으키며 올무를 놓는 사람들을 경계하고 멀리하십시오. 이런 사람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 배를 섬기는 것이며 그럴듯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속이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순종은 모든 사람에게 소문이 났습니다. 나는 여러분의 일로 기뻐합니다. 나는 여러분이 선한 일에는 슬기롭고 악한 일에는 순진하기를 바랍니다. 평화의 하나님께서 곧 사탄을 쳐 부수셔서 여러분의 발 밑에 짓밟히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아멘. 어, 이제 어제까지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어, 바울이 문안 인사를 이렇게 쭉 이었는데요. 어, 오늘 본문을 보면 어, 이제 바울이 어떻게 보면 마지막 권면을 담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뭡니까? 십구 절에 나오는 것처럼 여러분이 선한 일에는 슬기롭고 악한 일에는 순진하기를 바랍니다 했지요. 이게 우리 개역개정에서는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선한 일에는 지혜로워라. 그러니까 선한 일을 하는 데에는 정말 지혜롭게 적극 나서서 잘 해라 이런 의미죠. 근데 반면에 악한 일에는 어, 미련해라. 어, 악한 일은 알지도 말란 얘기입니다. 악한 일에는 순진해라. 어, 순진하다는 건 뭡니까? 잘 모르는 상태를 또 우리가 순진하다라고 표현하곤 하죠. 그러니까 악한 일은 애초에 막 이렇게 속속들이 잘 알려고도 하지 말아라. 그냥 거기에 관심도 갖지 말고 귀 기울이지도 말고 오직 선한 일을 하는 데에 지혜로워라. 거기에 관심을 두고 거기를 더 많이 알려고 했어라. 어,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음, 가만 보면 우리 사람은 참, 어, 이 나쁜 일은 더 빨리 배우는 것 같아요. 그렇죠? 나쁜 말, 어, 나쁜 행동, 나쁜 생각, 나쁜 방법 이런 것들은 참 잘 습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어, 정말 선한 데에 지혜로운 우리 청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면 너무 미련한 거 아니냐, 손해만 보고 사는 거 아니냐, 어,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근데 이십 절을 보면 평화의 하나님께서 그 사탄을 쳐 부수셔서 여러분의 발 밑에 짓밟히게 하실 것입니다 했지요.
어, 우리 하나님께서 어, 사탄을 다 물리치시고 그 악한 모든 일들을 다 물리치시고 어, 짓밟히게 하실 것이다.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약속을 붙잡고 정말 선한 데는 어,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한 모습으로 나아가면 우리가 어, 정말 그리스도인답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나눌 찬양은 어, 딱 요 가사를 가지고 만든, 요 말씀을 가지고 만든 찬양이죠. 어, Romans sixteen nineteen 이라는 찬양인데요. 워낙 고전 찬양인데 잘 모르는 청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진짜 옛날 느낌 딱 나는 찬양이거든요. 네, 저 어릴 때는 수련회 가면 막 이거 celebration을 하면서 막 진짜 하, 막 이렇게 열광했던 기억이 나네요. 네, 오늘 함께 찬양 들으시겠습니다. 네, 정말 단순한 찬양이죠. 네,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한, 네, 그런 어, 우리 예수쟁이 청년들에게 축복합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 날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한 데에는 지혜롭고 악한 데에는 순진하라, 미련하라 하신 이 마지막 권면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깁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선한 일에는 더 관심을 갖고 더 지혜롭게 잘 행하게 하시고 악한 일에는 어, 미련하고 순진하여서 애초에 악한 일에 관심조차 두지 않고 선한 일을 위해 힘쓰는 우리 예수쟁이 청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결단하면 평강의 하나님께서 어, 정말 모든 악한 세력들을 다 짓밟으시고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 손에 온전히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오늘 하루도 어, 믿음으로 승리하라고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고청모닝.